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자신을 바라봐야 됩니다. 자신을. 두 가지를 해야 돼요. 문제만 바라보면은 전혀 해결이 안 됩니다. 문제가 있을 때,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, 크신 하나님을, 주권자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다음에는 우리 자신들을 바라봐야 되는데, 우리가 목이 곧은 사람이 아닌지, 내가 하나님 앞에서 목이 곧은 사람이 아닌지, 내 명예와 내 영광만 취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, 그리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으라고 그랬는데요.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으라는 게 무슨 말이냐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았습니까? 여러분들이나 저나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아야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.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으라는 말은 거듭나야 된다는 말이거든요. 마음이 변해야 되고 귀가 변해야 된다는 거죠.